오늘은 백혈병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백혈병이란 혈액세포, 특히 백혈구에 생기는 암. 정상적인 백혈구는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지만 백혈병 세포는 이러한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정상 세포의 성장을 방해해 골수에서 비정상적인 백혈구 세포가 과도하게 증식하면서 발생하지. 그렇다면 백혈병의 원인은 무엇일까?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 방사선 노출, 화학물질, 바이러스 감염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특히 벤젠이나 항암제와 같은 특정 화학물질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백혈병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 다음으로 백혈병 환자에게 좋은 음식 알려줄게. 식단 관리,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모든 비타민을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해. 단백질 섭취. 신체 회복을 돕고 감염에 대항하기 위해 고기, 생선, 콩, 유제품 등을 통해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아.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 B군 맥주, 효모, 간, 통곡물, 버섯, 철분동물의 간, 계란 노른자, 녹색 채소, 비타민 C 생채소, 콩나물, 과일, 비타민 어시금치, 당근, 비타민 E 엽차류, 견과류, 아연 및 마그네슘, 통곡물, 효모 등을 충분히 섭취해. 탄수화물. 밥, 감자, 고구마, 국수 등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해줘. 건강한 지방 섭취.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 수분 섭취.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마셔 탈수를 예방하자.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줄게. 덜 익힌 음식. 젓갈, 회, 반숙 계란 등은 피해. 자극적인 음식. 너무 차거나 뜨겁고 매운 음식은 피해. 카페인 및 탄산음료. 커피, 홍차, 탄산음료, 초콜릿 등은 자제해. 알코올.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금주. 한방보약. 치료 중에는 피하는 것이 좋아. 그럼 다음으로 생활 습관을 알려줄게. 개인 위생. 식재료는 신선한 것을 사용하고 깨끗하게 씻어 섭취하고 물은 반드시 끓여 마시고 조리 전 식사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줘. 식사 환경. 개인 접시를 사용하고 음식은 상온에 오래 두지 마. 외식은 최대한 자제해. 운동. 가벼운 걷기 등의 운동을 꾸준히 해줘. 장 운동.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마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충분한 휴식. 충분한 수면을 취하여 피로를 회복해줘. 정기적인 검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해. 식사 관련 부작용 대처법을 알려줄게. 식욕 부진. 식사량을 조금씩 늘리고 고열량 음식을 섭취해. 메스꺼움 및 구토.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해줘. 입과 목 통증. 자극성이 없는 음식을 섭취해. 설사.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고 섬유질이 적은 음식을 섭취해. 변비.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물을 많이 마셔. 마지막으로 백혈병 치료는 매우 힘들겠지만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꾸준히 치료에 임하는 것이 중요해. 오늘 영상이 백혈병에 대한 이해와 예방, 그리고 치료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건강하게 100세까지 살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